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네, 한 이틀 동안 이제 비도 오고 태풍이 이제 왔죠. 태풍이 와서 비도 오고 어, 날씨가 좀 안 좋았는데 어, 오늘 아침에도 아직은 아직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만 뭐 한 아홉 시 넘으면은 이제 일기예보상으로는 비가 그친다고는 하네요. 네, 비가 그친다고는 하니까 그냥 이제 평상시처럼 어, 타면 될 것 같은데, 어, 이제 이틀 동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제 그 다른 분들도 모두 아시겠지, 이제 배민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쿠팡도 그렇고 단가가 이제 좀 높았죠, 그죠? 네, 단가가 높아서 어, 어떻게 보면 뭐 좀 타는 맛이 난다, 뭐 이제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런데, 뭐 어찌됐든 간에 뭐 보여지는 단가는 높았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단가가 육천 원이 되고 칠천 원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로 이제 육천 원짜리 콜이 들어오고 칠천 원짜리 콜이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야 이제 단가가 육천 원, 칠천 원 된 게 이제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콜이 들어오는 거 보면 구십 퍼센트가 알뜰이, 알뜰이 들어와요. 예, 구십 퍼센트가 알뜰 배달이 들어오고, 어, 단건은 정말 가물에 콩나듯이 이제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알뜰 배달을 뭐 타시는 분들은 그냥 타시면 되니까 이제 별 문제는 없겠습니다만, 이제 저를 비롯해서 이제 알뜰을 잘 안 타시는 분들, 알뜰을 이제 잘 안 타시는 분들은 나 육천 원, 칠천 원짜리 해야 되는데 알뜰 배달이 계속 꼽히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거절을 하게 되잖아요. 그 이제 거절을 누르면 이제 배민은 이제 과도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과도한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과도한이 빨리 걸리게 되죠. 이제 뭐 아침에나 나가서 이제 하다 보면, 저는 이제 아침에 이제 나가서 합니다만, 아침에 나가서 하다 보면 어 뭐 한 오후 되면은 과도한이 걸려요. 예, 과도한이 걸려가지고 저녁에 이제 단가 좋을 때, 저녁에 단가 좋을 때는 막상 과도한이 걸린 상태라 가지고 어, 그 좋은 단가를 어, 못 빼먹는 그런 상황이 이제 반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걸 보면 배민이 물론 앞단가를 육천 원 해놓고 칠천 원 해놓고 비가 오니까 그렇게 해, 해놓는 건 고마워. 어, 고마워요. 어, 뭐 사천 원 안 주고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주는 건 고맙습니다. 고마운데 그렇게 해놨으면 그걸 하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거를 못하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 알뜰 배달이 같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냥 꾸준하게 어 그냥 단가 신경 안 쓰고 꾸준하게 타시는 분들은 알뜰 배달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를 타더라도 단가를 좀 신경 쓰시는 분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축에 속하고요. 하나를 타더라도 단가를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은 단건 배달을 탈 수 있게 두 개를 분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물론 비마트도 마찬가지고요. 예. 비마트하고 알뜰 배달을 묶어서 따로 빼고, 어, 그 다음에 단건 배달을 따로 빼고 해가지고 버튼을 만들던지 해가지고, 어, 나는 알뜰 배달 포함, 그러니까 알뜰 배달 포함 하는 버튼 눌-, 누르면은 알뜰 배달도 들어오고, 어, 알뜰 배달 포함 버튼을 끄면은 그냥 단건만 들어오고, 이런 거를 배민에서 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노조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생각은 하고 있을 거라고, 예, 어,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은 듭니다. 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노조에서도. 예. 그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 그게 맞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어, 배민이 주는 단가를, 어, 배민이 주는 그 고마운 단가를 <laughs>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짜리 고마운 단가를 제대로 먹기 위해서는 그 단건 배달과 알뜰 배달에 대한 버튼이, 온오프 버튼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이게 이제 저의 생각이고, 실제로 그게 맞는 것 같고, 예. 하지만 배민이 그거를 해줄 가능성은 좀 많이 희박하죠. 그죠? 왜냐면은 그 버튼을 만드는 순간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건만 켜놓고 있겠죠, 사람들이. 예, 단건만 켜놓고 있어서 알뜰이 당연히 안 빠지니까. 지금도 거절 쳐가지고 잘 안 빠지는데 버튼까지 만들어 놓으면은 알뜰 전혀 안 빠지겠죠. 그죠? 빠질 리가 없지 않습니까? 정말, 정말 극소수 분들이 빼니까. 그러니까 배민은 절대 아마 안 만들 건데, 그렇다면은 어떻게 돼야 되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온오프 버튼을 안 하고 현실적으로 이제 콜이 빠지는 게 이제 차이가 나니까 배민이 온오프 버튼을 못 만든다라고 하면은 결국 여기서 이제 이 얘기가 나옵니다. 알뜰 단가를 높여야 돼요. 알뜰이 안 빠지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알뜰이 안 빠지는 이유는 단가가 낮아서 안 빠지는 거죠. 단가가 낮아서. 예. 결국은 배민이 알뜰이 안 빠지고 취소되는 사태, 취소되는 사태, 그 다음에 업장들 불만, 이런 거를 해결을 하려면은 결국에는 알뜰 단가를 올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게 유일한 방법이라고 봐요. 온오프 버튼을 만들지 않는 한. 온오프 버튼을 만들어도 이제 문제죠, 사실. 온오프 버튼을 만들면 이제 우리는 편한 건데 배민은 이제 콜이 안 빠지니까 문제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유일한 해결책은 알뜰 기본 단가를 올리는 게 유일한 해결책이 아니냐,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알뜰을 거절하다가 과도한 걸리는 거에 아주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예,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여러분들도 스트레스 받으시죠? 알뜰 거절하고, 옛날에는 비마트만 거절하면 됐는데 요즘에는 뭐 알뜰 꼽으면 알뜰 거절하랴, 비마트 들어오면 비마트 거절하랴, 그냥 뭐 정신이 없어요. 예. 그거 거절하다 보면 시간만 흐르고 가끔 들어오는 단건 하나 들고 쫄래쫄래 쫄래 가갖고 배달하다 보면 시급도 안 나오고, 그러면 속으로 야 이것도 알뜰이라도 타야 되나 이러고 있다가 또 알뜰 한두 개 타다 보면 또 현타 오고 짜증나고 동선도 안 맞고, 그죠? 그런 상황을 모든 분들이 아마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유일한 해결책은 배민이 욕심을 좀 버리고 어, 라이더들하고 좀 상생한다는 생각으로 어, 알뜰 배달 기본 단가를 좀 높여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느 정도 높여야 되느냐라고 생각을 하면, 하냐면 단건이나 알뜰이나 가격을 똑같이 해야 됩니다. 예. 어, 일반 대행을 예를 들면은 묶어간다 그래가지고 어, 알뜰 배달처럼 거리를 빼고 돈을 주고 이러지 않잖아요. 그냥 한 개 한 개 가격을 다 쳐줍니다. 예. 다 쳐주듯이 배민도 알뜰 배달은 그냥 단건 배달 단가하고 똑같이 해줘야 돼야 됩니다. 예. 그게 이제 제 생각이에요. 그게 맞는 거고. 그리고 실제로 뭐 알뜰 배달 뭐 배민이 배민이 뭐 알뜰 배달을 배달비를 적게 책정할 이유는 없잖아요. 어차피 가져가는 수수료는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단건 배달하고. 그죠? 예. 가게에서 수수료 더 가져가지, 소비자한테 배달비 부과하지, 업장에다 배달비 부과하지, 어차피 단건하고 틀린 건 없어요, 수입은. 예. 거기 그거를 이제 라이더 배달비를 낮춰가지고 배민의 수입을 더 늘리려는 결국 전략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알뜰 배달은 아마 배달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거다, 앞으로도. 예. 욕심을 버리고 배달비를 올려라. 이게 오늘 아침에 쭈구리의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